그러니까 나 뭐 떡볶이 하나 사지 않냐? 아, 괜찮아. 너 때문에 지금 내 전 재산 다 털렸거든. 말이야. 아니야.
연기 좀
연기 좀 잘한다. <laughs> 그러니까 웃긴데?
아니야.
엉덩이 춤춘다. 그니까.
와, 준아, 뭐하냐?
준아! 준아! 어? 세진아!
어,
너 왜 여기 있어? 근데 일단 들어가자. 너, 너 그런데 이 세상에 좀비가 나타났다는 거 알아?
응.
어, 그럼 좀비의 약점도 알아?
응.
그게 뭐야?
시력이 안 좋고 머리가 나쁘고 어? 햇빛에 약해.
그건 어떻게 알아?
어, 내가 좀비를 연구하거든.
아, 그래? 그러면 내 친구 찬이가 지금 좀비에게 쫓기고, 쫓기고 있는데 같이 구하러 가줄 수 있어?
나 연구를 해야 돼서 못 구해.
그래? 그렇구나.
안녕.
어? 너 이찬이 아니야? 아, 너가 왜 여기 있어?
야, 조용히 해. 아까 좀비 왔었어. 어? 야, 아까 너도 봤지?
어, 봤는데.
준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일단 쫓아가자. 저, 저, 야, 저기, 야, 저기, 좀비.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어, 저기 뭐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존사. 혹시 생존사세요?
네. 혹시 이름이랑
아, 아 저는 저는 그, 그 김이찬이고 열한 살이에요.
저는 박선욱이고요.
네.
저도 열한 살이에요.
처음으로 생존자로.
어, 당신
그 이름은요?
저는 가은이고
아, 성이 뭐예요?
성 뭐야?
아, 씨. 아니, 뭐야, 이거? 어, 그러게. 아니, 야, 전에 여기 상점 아니야? 어, 그러니까. 동물 상점 아니야?
어, 나 그런데 너무 추워.
아, 그럼 근데 나는 별로 안 추워서.
그래? 고마워.
에이, 물이 있네? 어, 물도 있다. 물도 챙겨가자. 잠만. 야, 좀 썩었어. 이거 어쩐지 오래 돼 있다. 아, 가자. 그러지 말이야.
내가 아까 아까 세진이라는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좀비를 연구한대. 진짜? 어. 거기 아까 좀비 좀비 좀비.
일단 우리 좀 빠져. 다리 아파요. 일단 앉을래?
오케이. 아, 우리 이대로 하면 죽어버릴지도 몰라. 그러니까 근처 생존자가 있을까? 아, 밖에도 다 좀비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생존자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근데
혹시 이름이랑 나이가?
아, 저, 저, 저는 김이찬 십일 세고요.
저는 어, 선옥 십일 세예요.
저요? 제 이름은 김설원이고요. 나이는 여섯 살이에요.
어,
제 이름은 손다온이고 저도 여섯 살이에요.
아, 어, 아, 앞에 좀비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요?
저희가 왔는데 다 죽어 있었던 거 같아요.
죽어 있다고요?
아닌가? 아, 아까 아니, 아까 저쪽에서
어디서 오셨는데요?
죽어 있었던 거. 좀비가 죽어 있었어? 뭔가 처치한 것 같은데?
아, 일단 반말할까요?
일단은 근데 아까 저기
좀비가 죽어 있다고요?
어, 다 죽어 있었어.
죽어 있다고?
어,
어, 앞에 좀비! 좀비!
뭐 약점이랑 강점 같은 거 있어? 좀
있잖아, 우리 사람이가 좀비 따돌렸고 좀비도 했잖아. 애들 따라갔잖아. 근데 우리 걔 뭐했어? 걔, 그 남자 중에 아, 이찬, 이찬, 이찬이하고
이찬이하고 그 선, 선배 아, 선생님,
아, 아, 어, 어. 걔 우리 따로 떨어졌잖아. 그러면 찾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반대편으로.
아, 아 우리 그럼 일단 먼저 찾아볼게. 일단 먼저.
어?
그럼 저쪽으로 가자.
어! 무슨 일이야?
야,
너 의사 출신 아니었어?
야, 이 의사
아, 의사 맞네, 맞네. 그 아까 좀비가 올 때 다리 뛸 때 그 다리가 그러니까 다리가 다쳤다고 하나?
여기야?
근데 얘 좀, 좀 살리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피 좀 많이 났나봐. 야, 근데 야, 다리가 다쳤는데 기절할 정도면 얼마나 세게 다친 거야?
살리기 어렵다.
다리가 다쳤는데 기절할 정도면.
아니, 아까, 아까 뒤에 좀비 오고 있었는데 피를 흘렸는데
야, 일단 숨 쉬고 있나 확인해보자. 야, 숨을 쉬지.
숨을 쉬는데 살, 살릴 수 있어, 이거?
근데
아, 이거 좀, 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야, 야, 일단 힘은 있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어, 엄청 빠르게 이렇게 떨어지면 죽은 거고, 이렇게 살짝 하면 기절한 거거든?
아, 어떡해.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너, 아, 너도, 아, 맞다. 너 얘한테 배우고 있지?
어, 나 얘한테, 얘가 맨날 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손수도 가지고 알아.
아, 맞네. 아니, 잠깐만. 근데 저 뒤에 뭐냐, 좀비?
이야! 돼지야, 일어나. 나 아무 일도 일단 일어나. 알겠어. 천욱 돼지야, 일어나. 천욱 돼지야, 일어나. 왜 이렇게 무거워? 야, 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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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좀비를 따돌렸어.
야, 얘 너무 무거워. 얘 간호하고 있어봐.
아, 이거 백신 같은 거.
얘 간호하고 있고 우리는
백신, 잠깐만, 세진이를 찾아야 돼.
너 잠깐만, 어, 세진이.
아까 얘 친구 세진이, 어, 뭐야? 데려갔다. 야, 세진이 좋았다, 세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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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의, 야, 너 의사인데 백신 만드는 거 몰라?
근데 근데 좀비가 될 수도 있잖아. 알아, 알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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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좀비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아니, 그냥, 그냥.
그거, 야, 야, 너 코로나, 야, 너 코로나 백신만 만들 줄 알지?
그치. 아, 그냥 이게 좋아하긴 했는데.
그니까, 코로나.
아, 아, 나 아, 진짜. 씨. 아, 뭐, 저기, 저기, 저기. 어, 뭐야, 어디,
잠깐만, 쟤 누구야, 근데?
아, 얘, 세진이야.
얘, 얘가 세진이야. 어, 안녕?
세진아. 세진아.
네가 혹시 그 이찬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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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진아. 그, 백신 만드는 방법 알아? 얘, 얘는 의사, 의사를 꿈꾸고 있는데, 지금 선우이가, 선우야, 저기, 곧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아.
백신 만드는 법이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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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야, 빨리 참아, 빨리 참아.
아니, 아니, 야, 야, 지금 사람 목숨이 더 중요하지.
타면 안 된다고.
지금, 어, 이 사람이 나무가 중요해?
알았으니까 뒤로 가.
어, 짜증나.
뭐야?
어, 야, 누나가 짜면 더 세게 아니, 네가 더 세게 짜도 되는 거냐고.
아니!
어, 이 테러라. 이, 야, 너 때문에 안 나면 어떡할 거야?
아니! 아니! 이 나무가 안 나는 걸 수도 있잖아.
얘들아, 일단은 찾아보자.
아, 아, 넌 빠져!
에이, 네가 약한 네가 약한 거겠지.
네가 약하게 한 거잖아!
내가 안 타서 네가 탔어, 이 바보야.
아니, 너 왜 나한테 자꾸 그래?
예, 탔잖아.
아니, 아니, 왜?
여기 어?
우리 왜 싸워? 아, 잠깐만. 어, 야, 뭐야?
물음표?
이거, 야, 잠깐만.
우리 왜 싸워?
너, 너, 이거 알아? 혹시? 이거, 이거.
야, 세진이 내려와? 야, 세진이 찾아볼까?
아, 야, 야, 세, 너, 넌.
아, 그냥 세진이 데려와, 빨리.
야, 세진이 내려오자.
야, 세진아! 세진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세진아, 봐봐. 이거 약초 맞아?
약, 약초 맞아? 이거 약초 맞아, 약초?
진짜?
맞, 맞대, 맞대.
야, 이거랑 섞으면 되는 거야?
맞다고? 이거랑 섞으면 돼?
어, 어.
아, 뭔가 하나 더. 니가 해, 니가 해.
야, 그럼, 야, 너가 아까 말했는데 물도 들어가야 된다며.
어.
야, 그럼 물 한번 찾아볼까?
아니, 물을 왜 들어와? 왜?
약초를
아니, 물 다 썩은 거잖아, 물이! 야, 버리려네. <laughs> 물.
야, 일단 물 찾아보자. 어디가 있을 거야.
아? 근데 찾았어. 근데 비 오는데 비 올 때 저걸로 하면 안 돼?
그럼. 어, 그럴까?
야, 빗물도 돼? 될걸?
야, 그럼 물로 하자, 물로 하자.
예, 빗물 하자.
통 있는데 이거 한번 여기다 빗물로 받아봐.
어, 그래, 그래.
너가 의사니까 이런 것도 잘하겠지?
아니, 아니, 아니야. 나 이, 이런 거 좀. 근데,
야, 이거 다 넣으면 되지 않을까? 다 넣으면 더 많아지는 거 아니냐?
아니야, 뭔, 아, 뭔 소리야.
아, 야, 그럼 좋아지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 하나만 일단 넣어보자.
아, 알겠어. 아, 실패할 수도 있잖아.
이게, 이게 될지도.
아, 야, 일단 하나만 넣어볼까?
그니까. 야, 세진아, 이거 맞아?
그럴걸?
아, 참, 참 믿을 수가 없어.
일단 해볼까? 아, 그냥 하나만 해. 맞아, 쟤 뭔가 쟤 엉터리가.
일단 하나만 하자. 여기다 가자.
어, 여기다.
응.
그리고 여기 물 넣으라고. 아, 일단 약초부터 넣으라고 했어. 이거 약초 넣어.
약, 약초.
좀 잘라, 잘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 다 됐다. 야, 그 다음에 야, 이거 넣으랬지 아까.
어, 넣어놨어.
이거 여기다가 요, 요 정도, 어, 그 정도만 넣자. 이렇게 이 정도만 넣고 이제 아, 이거 물 너무 소중한데 어쩔 수 없다. 이 정도만 넣으면 되겠지? 더 넣어야 되나? 한 요 정도면 되겠지?
좀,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면 되겠다. 이제 섞자. 이거 이걸로 섞어도 되겠지?
아니, 야. 아니, 어, 아니, 야.
그래서
아니, 그렇게, 그렇게 섞어서 되겠냐고.
어, 그럼 어떻게 섞는데?
아니, 있어봐.
얘 뭐 섞기 장인이야? 슬라임. 야, 조금 더 섞어봐. 어, 야, 이 정도 된 거 같은데? 야, 잠깐만.
아, 뭔 소리야. 더 섞어야 돼.
아, 야, 좀 놔봐. 어, 야, 이 정도 된 거 아니야? 야, 세준아, 이 정도 됐지?
이게 어딜 봐서 된 거야. 더 섞, 더 섞어야 돼.
야, 세준아, 이 정도 됐지? 어. 야, 아, 됐잖아.
근데 이거 좀비 백신 맞아?
어. 응? 이게, 근데 미안한데 나는 너를 진짜 못 믿겠어.
맞다고?
어.
못 믿으면 믿지 마. 야, 그러면 일단 선우가 물릴 수도 있으니까 선우한테 한번 벗겨볼래? 아, 그래, 그래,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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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욱이가 물리면은 먹이는 건 어떨까?
아, 그러면 이거 어디다 놔?
아니, 야, 준이.
준이한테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준이는... 야, 준이 지금 어디 있는지도 우리 몰라.
준이.
준이 행방불명이라고.
야, 그럼 여기서 누가 제일 용감해?
아, 참.
어, 천욱이? 그럼 선욱이가 다녀오는 거 어떨까?
야, 근데 선우는...
선욱이 나보다. 야, 그럼 일단, 일단 먹여보자.
아니, 근데 아, 조금만. 야, 조금만. 조금만 먹어. 진짜, 야, 야, 혹시 먹어봐도 너 먹을 수 있겠어?
어떡해. 어, 먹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조금만 먹자, 조금만.
야, 그거 먹으면 다리도 닿니, 혹시?
어. 걱, 걱정 말고. 야, 야, 다 먹으면 어떡해!
야, 다 먹으면 어떡해! 야, 어, 야, 야, 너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야, 뭐야?
야, 야, 너, 야, 선생님! 내 떼먹 이거? 야, 뭐야?
야,
야, 야, 세지. 야, 너 무슨 일이야? 너 독약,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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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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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야, 아니라고? 야, 쟤네 너가 이상한 소리 하지. 어, 어, 뭐야? 야, 무슨 일이야? 야, 무슨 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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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너 좀비 된 거 아니지?
야,
잠깐만, 아니야. 근데 우리가 만든 건 좀비.